그리고 이제 B pillar, C 필러를 지나서 이쪽 D pillar 쪽 뒷부분 있죠. 이 하이 글로시 저 부분이 4세대 투싼이랑 비슷해요. 아무래도 4세대 투싼이 넥쏘보다 이후에 나왔으니까 투싼이 넥쏘를 모방하지 않았나. 여봉이들 안녕! 여봉카의 선혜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여봉카 진행 2년 만에 처음으로 수소차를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국내 유일무이한 수소 승용 차량이죠. 현대 넥쏘 프리미엄 트림이고요. 연식은 2023년식, 총 주행거리 99,800km대, 완전 무사고에 최초 출고가가 7,556만 원인데 오늘 가격 1,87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인데 7천만 원대에서 1,000만 원대로 내려왔다. 사자마자 감가 방어가 전혀 되지 않는다. 그리고 구매하실 때 신차가가 7천만 원 중반대지만 보조금 같은 걸 받으시면 3천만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수소 차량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런 충전소가 좀 많이 미흡하고 부족하고 연료전지가 고장이 나면 4천만 원대의 수리비가 들기 때문에 감가 방어가 전혀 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오늘 1,000만 원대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누가 봐도 현대 차량이죠. 이런 위쪽에 헤드램프를 따라서 쭉 일직선으로 가로지르는 이 램프도 약간 코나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이 아래쪽에 전면 그릴은 이렇게 사선으로 안쪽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그 4세대 투싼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확실히 전기차도 아닌 수소 차량이다 보니 FCEV라는 수소 연료 전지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릴의 라인들도 투싼처럼 날카롭게 들어간 게 아니라 약간 그 물을 형성한 것처럼 이렇게 물결 라인, 곡선 라인으로 잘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램프를 딱 켰을 때 위쪽에 헤드램프 두 줄과 이 가로지르는 램프의 불이 LED 화이트로 싹 들어오면서 이 화이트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니 왜 우리가 보통 8기통, 12기통 하는 그런 큰 스포츠 차들은 좀 날카롭고 빠르게 생겼잖아요. 근데 역시나 친환경 차량이어서 세상 둥글둥글하고 너무 순한 바보처럼 생겼어요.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코나와 투싼의 결합체인데 좀 더 둥글둥글하다. 지금 보시는 넥쏘는 수소 연료 전지 스택과 그리고 전기 모터로 구동이 되는데요. 이 전기 모터는 113kW의 전기 모터로 구동이 됩니다. 수소 연료 전지인 만큼 냉각수가 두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요. 모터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연료 전지 냉각수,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이 모터 냉각수라고 해요. 두 가지의 냉각수가 이 연료 전지가 뜨거워질 때마다 빠르게 좀 식혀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엔진룸의 모양새 자체는 내연기관이랑 좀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구조도 가운데 이렇게 엔진처럼 딱 모터가 들어가 있고 냉각수라든지 이런 워셔액이라든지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최대 마력은 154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40.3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연비, 전기차는 전비라고 하는데 전비와 연비 가장 궁금해 하시잖아요. 넥쏘의 연비는 93.7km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게 93.7? 왜? 하시잖아요. 수소 차량은 1kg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가솔린이나 전기로 환산을 해보면은 전기보단 못하지만 내연기관보다는 좀 더 좋은 그런 연비를 띠고 있다고 하고요. 좀 좋은 점은 전기차보단 충전 시간이 빠르다. 한 3분에서 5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퇴근하고 전기차 충전시켜놓고 자고 내려와서 또 다음날 출근하시고 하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장점을 말씀을 드렸으니 단점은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누구나 다 아는 단점이죠. 연료 전지가 고장이 나면 약 4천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든다고 해요. 그래서 수리를 선택하기보다는 폐차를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부담감 때문에 감가가 세게 들어가고 그만큼의 수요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다만 지금 보신 차량은 아직 23년식이고 또 10만 킬로가 안 된 차량이라서 고장이 난다면 10년 또는 16만 킬로 안에서 무상 보증 수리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하기 때문에 괜찮으시다면 부담을 살짝 덜어보시고 가져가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지금 보신 차량의 경우는 프리미엄 트림이라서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디자인은 아이오닉 휠이랑 조금 모양이 비슷한데 대신 이렇게 사이사이에 음각이 좀 들어가 있어서 아이오닉 휠보단 조금 더 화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1열을 좀 살펴보면 flush 타입의 도어가 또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어요. 이 도어는 제가 예전에 그랜저 신형했을 때 이렇게 flush 타입의 도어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상당히 비싸 보이고 뭔가 차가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다. 한 가지 좀 신기했던 거는 보통 이제 이쪽 B pillar 쪽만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 이 윈도우 라인을 따라서는 검정색 플라스틱 또는 은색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하이 글로시로 윈도우 라인 전체가 감싸져 있습니다. 위쪽엔 역시 SUV가 주는 이런 roof rack이 있어서 아, SUV 맞구나 이런 포인트까지 그대로 클래식하게 가져갈 수 있고, 다만 사이즈가 중형 SUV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는데 같은 동급의 중형 SUV 중에는 쏘렌토, 산타페 이 정도가 있는데 산타페가 또 기가 막히게 크잖아요. 내부 공간도 기가 막히게 크고 그런 동급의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는 사이즈가 작습니다. 준중형 느낌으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 그리고 이제 B pillar, C 필러를 지나서 이쪽 D pillar 쪽 뒷부분 있죠. 이 하이 글로시 저 부분이 4세대 투싼이랑 비슷해요. 아무래도 4세대 투싼이 넥쏘보다 이후에 나왔으니까 투싼이 넥쏘를 모방하지 않았나. 앞에서 보나 뒤에서 보나 옆에서 보나 다 둥글둥글한 디자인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생각보다 SUV인데 이 전고가 높지가 않다라는 게 후면부에서도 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위쪽에 보시면 브레이크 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후면 램프도 진짜 깔끔해요. 제가 봤던 차 중에 이렇게 세모 모양인 후면 램프가 유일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후면 램프가 세모나타 하면 아, 이 차는 넥쏘구나 라고 알 수 있고, 굳이 이 램프를 보지 않더라도 가운데 아주 대문짝만하게 넥쏘라고 또 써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또 안 좋은 점은 트렁크의 이 버튼 위치가 좀 낮게 되어 있다는 거? 와, 아니 생각보다 넓지 않아요? 제 차가 셀토스인데 셀토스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넓은 트렁크를 가지고 있고요. 2열을 폴딩하면 트렁크 용량이 839리터래요. 중형 SUV다운 트렁크의 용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중고차 리뷰 프로그램인 만큼 이제 좀 상태를 보아드리면 박스에 스친 것 같은 이런 스크래치들은 좀 있지만 기스 같은 게 또 없고요. 이렇게 박스를 실을 때 이쪽에 많이 스치잖아요. 근데 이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후면부를 보여드렸다면 프리미엄 트림인 만큼 안쪽에 옵션들이 또 다양하게 들어가 있겠죠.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내부가 정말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이 깨끗한 좀 연그렉이라고 할까요? 밝은 듯 어두운 이런 그레이 컬러의 조합이 너무너무 예쁘고요. 다만 이런 디자인이 제가 지금 차에 앉아있는 건지 조종석에 앉아있는 건지 약간 잘 분간이 가지 않는 이런 center fascia의 디자인이라든지. 어? 김무스 알죠? 김무스 씨가 그거잖아요. 앞머리에 무스를 엄청 발라가지고 딱따구리처럼 앞머리 만들어져 계신 그분. 이 선캡을 쓴 듯한 요거, 이게 만약에 시동을 껐을 때 요게 딱 이 아래로 들어가서 이 대시보드랑 결합이 되거나 시동을 키면 요게 뿅 올라와서 HUD처럼 이렇게 뿅 올라온 디자인이었으면은 진짜 대박. 물론 운전할 때 햇빛이 들어오면 이 내비가 안 보이니까 시야를 방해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캡을 씌워놨겠지만 좀 답답해 보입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샴페인 골드 컬러를 사용해서 고급스럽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군더더기가 없다. 우리 피디님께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선혜 씨 center fascia 보셨어요? 선혜 씨가 싫어하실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이런 디자인이 간혹 몇 번 있었어요. 저 여봉카 리뷰하다 간혹 있었는데 제가 항상 답답하다. 그렇지만 누르기는 좋아요. 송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기어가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보통 저희 이중주차할 때 중립 버튼을 누르잖아요. 근데 요거는 P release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이랑 오토 홀드 버튼까지 연달아서 쭈루룩. 옆쪽엔 디스플레이 조작하실 수 있는 메뉴나 홈 버튼 다 있고요. 요거는 안에 USB 충전 포트가 하나가 있어서 핸드폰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무선 충전은 이쪽 아래쪽에 딱 얹어 놓으면 무선 충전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USB 포트가 있는데 양쪽에 있어요. 운전석 쪽에 하나, 조수석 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양쪽에 이렇게 있고, 컵홀더가 지금 이렇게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제 이것은 운전자의 컵홀더일 것이고 이제 조수석 사람들은 어떻게 쓸 수 있냐? 글러브박스 위쪽에 있습니다. 시트 착좌감 아주 푹신푹신, 뭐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동으로 시트 조절까지 가능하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프리미엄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뭐 칼럼식이라든지 뭐 반사식이라든지 HUD는 없고요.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버튼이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 일반적이지 않은 버튼들도 몇 개 보여요. 첫 번째로는 H2O out. 요게 수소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이동을 하실 때 가스가 배출되는 게 아니라 물이다 보니까 겨울에는 이 물이 배출이 되면 빙판길이 얼어서 뒷차들이 위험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출발하기 전에 이 H2O out 버튼을 눌러서 내재되어 있는 물들을 미리 배출을 하고 출발을 하면 빙판길을 만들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또 하나, 12V Battery Reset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제 수소 탱크로만 가는 게 아니라 수소 연료 전지잖아요. 전기 배터리로도 같이 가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방전이 된다 하시면 이 버튼을 딱 누르면 배터리가 와다닥 하고 이제 저절로 점프 스타터가 되는 그런 기능까지. 확실히 수소차라 그런가 진짜 조용해요. 지금 제가 시동을 걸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key on만 해놓은 느낌. 이건 진짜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역시나 1열과 동일하게 굉장히 깔끔한 컬러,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위쪽에 이런 차의 컬러나 옆쪽에 도어 컬러가 tone on tone으로 딱 배열이 되어 있다 보니까 카라멜 컬러 이런 것보다도 좀 통일감이 있어서 더 깔끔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기능들은 사실 딱히 없습니다. 뒤쪽에 이런 송풍구만 달랑 있어서 온도 조절이나 바람 조절 같은 건 어렵고요. 다만 수소 연료 전지로 이동하는 차다 보니 220V의 돼지코가 있어요. 그래서 콘센트 어댑터 딱 꽂으셔가지고 직속으로 딱 충전하실 수 있다. 그런 장점? 근데 왠지 요거 쓰면 금방 막 연료 달 것 같고 그래가지고 많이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느낌상. 열선 시트 됩니다. 이제 도어 쪽에 열선 시트 버튼이 있어가지고 2단계로 따뜻하게 엉따 켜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레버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원하는 대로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눕히는 것도 이 정도까지는 눕혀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1열에서 걱정했던 것처럼 2열에 와서 앉아보니까 확실히 중형 SUV는 아닌 것 같아요. 많이 쳐줘봐야 준중형? 산타페 같은 실내 공간을 생각하고 패밀리카로 선택을 하시기에는 넥쏘가 많이 떨어진다. 차량 구매할 땐 여봉카! 네, 오늘은 이렇게 현대 넥쏘 프리미엄 트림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23년식 총 주행거리 99,800km대고요. 완전 무사고에 최초 출고가가 7,556만 원이었는데 오늘 가격 1,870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니까 외관, 내관 아주 깔끔하게 훌륭했고요. 다만 약간 이런 옵션의 부재나 사이즈 자체가 중형 SUV라기보다는 준중형 또는 소형 SUV에 비슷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쪽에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차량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봉이들 더위 조심하세요. 안녕!